과거를 추억하고 돌이켜보고자 하는 욕구는 인간이 가진 보편적 감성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보는 사람을 은근히 사로잡는 매력이 있습니다. 사회적 역사는 개인의 역사와도 맞물리기 때문에 지난날 있었던 사건을 되돌아보고 추억하고 향수에 젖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꾸준히 편성이 되고 있는데요. 이렇듯 시청자들은 지난날의 공유를 통해 동시대인으로서의 강한 결속감을 가지게 되고 그 속에서 위안을 받기도 합니다. 아궁이는 이렇듯 신문 속 사건을 다시 한번 들춰보면서 내 젊은 날을 추억하고 사회적 의미를 찾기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하지만 시청자들이 지난날을 제대로 추억하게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아궁이가 중장년 시청자들에게는 그땐 그랬지라는 회상과 위안을 던져주고 젊은 층에게는 전 세대의 역사와 문화를 쉽게 만나볼 수 있고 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럼으로써 신구세대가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는데 중요한 몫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자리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